포기하면 포기하지 마. 여러분은 힘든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무리해서. 무리가 종류가 있는데 이게 이제 가장 많습니다. 시드를 무리하기. 두 번째는 공부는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수입이 안 따라와서. 거의 대부분 이 이 단계에서 끝날 겁니다. 여기서 팩트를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일 번의 해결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내가 초보인 걸 인정하세요. 두 번째, 진짜 열심히 했는지 생각해 보세요. 플러스 실전 매매가 꼭 뒤따라와야 수익이 납니다. 해결법이죠. 이거 전에 먼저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손절, 계획적인 진입. 이게 무한히 선행되어야 하는 거고요. 이게 안 되면 그냥 하지 마세요. 이 바닥에는 저보다도 훨씬 더 날고 기는 사람들이 널렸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사람들이랑 대결을 하는 거예요. 누군가는 잃어야 누군가는 따는 게 투자 시장이에요. 내 걸 누가 받아줘야 팔아지는 거잖아. 롱숏도 마찬가지입니다. 선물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 내 매도 매수 포지션에서 거래량, 호가를 발생시켜줘야지만 진입이 되고 익절이 되고 그런 거거든요. 손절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그 날고 기는 사람들만큼은 해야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그 라인에 오겠죠. 그때까지 버텨야 돼요. 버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무리하면 안 돼요. 무리하지 않는 건 뭐예요? 돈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나는 가치 투자로 현물을 좀 모아가는 종목이 있다. 그건 그럴 수 있어요. 그게 아니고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할 거면 내가 잃을 수 있음을 인정하는 게 가장 우선입니다. 내가 항상 자주 하는 얘기가 있죠. 여러분 손절 라인 잡을 때 이렇게 잡잖아요. 손익비 잡을 때 이렇게 잡죠. 이런 건 없어요, 사실. 손절 라인을 이렇게 잡는 건 말도 안 되는 거거든. 이게 뭐야? <laughs> 이게 이런 게 어딨어 이 세상에. 무덤 가서 죽은 사람도 깨워서 하라고 해야 될 판이에요. 이 정도면. 앞으로 태어날 내 손주를 위해서 투자해야 돼. 이거예요, 여러분. 손익비는. 이걸 받아들이는 게 일 번이에요. 내가 일을 딸 거면 일을 잃을 생각을 해야 돼. 그러면 여러분 매매가 신중해집니다. 이걸 받아들여야 내가 손절함에 있어서 거침이 없어져요. 한 가지만 더 얘기하고 분석할게요, 여러분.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내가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보고 여기서 숏을 쳤어. 그랬더니 내 익절 라인에 안 오고 얘가 더 가. 근데 내 손절 라인이 여기야. 여기가 티피야. 내가 한 이쯤에서 진입했다고 해봅시다. 그랬는데 이렇게 가다가 티피 라인에 안 오고 이렇게 올라. 여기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가 티피고 여기가 손절. 이 티피가 익절입니다. Take profit, 수익을 취하다. 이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아무것도 안 해야 돼요. 잘, 자르면 안 되지. 손절이 여긴데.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자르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서 자르면 안 됩니다, 여러분. 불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인 게 가장 중요한 걸 다 아는데 다 잘 안 되죠, 여러분. 이게 마음적으로 불안해서 그렇죠. 하지만 계속 그렇게 익숙해져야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해줄 말씀이 있어요. 내 상황이 어려워서 이걸 극복하려고 오징어 진액으로 매매하면 높은 확률로 망합니다. 내 상황이 너무 어려워. 뭔가 돌려 막아야 되고 당장 눈앞에 필요하고 그런 상태에서 매매를 하시면 높은 확률로 그 돈이 없어집니다.
여러분도 인정하시죠? 인정하고 모두 다 아는 얘기지만 그 상황을 먼저 나아지게 하시고 하셔야 돼요. 결국엔 지금까지 했던 말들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내 상황이 너무 불안한 상황이 아니어야 돼. 인간의 기본적인 의식주가 흔들리고 있는 상태에서 투자를 하시면 그게 무엇이 됐든 잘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당장 뭐 상폐시키고 그러진 않을 겁니다만 사람들이 불안해서 던지는 물량이죠. 이게 참 어려운 일들인 거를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제가 뭐 방송 하루 이틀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죽겠다 그러고 빌려달라 그러고 어떻게 하면 좋냐 그러고 한번 보자 그러고 정말 많은 케이스들을 봤는데요. 잃는 사람들도 이제 많이 봤지만 따는 사람들이 보면 어떠냐면 여유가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준내 버텨야 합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누군가는 잃어야 누군가는 따죠. 그래서 여러분은 항상 이것만 생각하죠. 누군가는 잃어야. 이 얘기만 듣잖아. 근데 누군가는 따. 반반이야. 잃는 놈 반, 따는 놈 반이야, 여러분. 그치, 소녀 매매해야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따는 놈 되면 됩니다. 심지어 하프예요. 근데 이제 대부분 말 많은 놈들은 잃는 놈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변에 왜 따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잃는 사람만 있냐? 따면 따는 놈들은 아무 말 안 해요. 근데 잃는 사람은 광광 울어. 시끄러. 여러분이 따는 놈이 되면 돼. 간단하죠. <laughs>